안녕하세요. 리니 레진아트입니다. 오늘은 이런 열쇠 링에다가 레진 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고무판 같은 거, 레진, 링, 구슬이나 꾸밀 것 같은 것입니다. 먼저 판을 준비하고 거기에 링을 둔 다음 레진을 붓습니다. 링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해야 합니다. 레진을 이 정도 부은 다음에 이리저리 움직여주면서 공간을 잡습니다. 손으로 잡아주면서 레진이 흘러나가지 않게 해줍니다. 대충 이렇게 링에 다 붙었다고 생각하시면 거기에다가 이제 꾸밀 것을 준비하고 꾸밉니다. 이번에는 원래 했던 것과 달리 일정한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꾸몄는데요. 그리고 레진 램프를 준비합니다.
거기다가 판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넣어주시고 전원을 켭니다. 민트님들은 이런 구슬이 아니어도 다른 걸로 사용하셔도 되고, 고무판도 뚜껑 같은 거에서 찾으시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하트판이 아니어도 별 모양, 다이아몬드 모양, 클로버, 스페이드 여러가지 등등 모양이 있습니다. 다 됐으면 꺼내주시고 살짝 찐득찐득한 느낌이 들면 한 번 더 구워줍니다. 한 번 더 구워줬으면, 자, 다 구워줬으면 전원을 끄고 링을 한번 떼봅니다. 참고로 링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걸 붙여가지고 열쇠고리처럼 쓰기 위해서 한 겁니다. 잘 떼어지지 않을 때는 집게 같은 걸로 떼줍니다. 금방 떼어지는데요. 왠지 조개 같은 느낌의 하트. 여기까지 리니의 레진아트였고요. 다음 편은 음소거 모드로 진행할 수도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 안녕!